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국제전략연구실장 김왕기입니다. 오늘은 계해년 새해를 맞이하여 국제정세의 변화에 따라 역사가 전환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돌이켜보면 이천십 년대 들어 신자유주의에 따른 세계화로 인한 정체성과 일자리 상실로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입은 미국, 유럽 등 선진국 국민들의 정서가 반세계주의로 돌아서면서 세계화와 자유주의 국제질서라는 탈냉전 질서가 쇠퇴하고 반자유주의와 국가 이기주의가 확산되면서 세계는 strongman이 중심이 된 포퓰리즘과 권위주의가 발호하기 시작하는 등 소용돌이에 돌입하였습니다. 미국에서 트럼프라는 사람이 등장하여 반자유주의 국제질서라도 좋으니 미국 이익이 먼저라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 나토 등 동맹과 관계 절연, 중동 주둔 미군 철수, 기후변화협약 탈퇴, 세계무역기구 즉 더블유티오 기능 마비, 환태평양 동반자협정 탈퇴, 중국과 무역전쟁을 통한 탈동조화 추진 등 냉전 종식 이후 세계의 안정과 공동 번영을 위해 미국 자신이 구축했던 세계 안보 구조와 경제 질서를 하나씩 무너뜨림으로써 세계를 혼란으로 몰아넣습니다. 이 틈을 타서 세계화의 최대 수혜자인 중국의 시진핑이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이라는 중국몽을 부르짖으면서 이런 독재체제의 강화와 함께 전랑 외교와 경제를 무기로 한 강압적 행동 등 공세적 대외정책을 통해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는 등 미국의 패권에 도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의 푸틴 또한 이에 질세라 러시아 제국의 영광 부활이라는 꿈을 꾸면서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병합하는 등 구소련 영역에 대한 영향력 확대를 적극 추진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중국과 러시아의 도전에 대해 트럼프 뒤를 이은 바이든의 미국은 세계 정세를 민주주의와 권위주의 간 경쟁으로 규정하고 민주적 연합을 통한 대응을 모색해 나왔으나 트럼프 미국 우선주의의 악몽을 가지고 있는 유럽 동맹국가들의 무관심과 비협조로 큰 호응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발생한 코로나 팬데믹은 공급망을 한 국가에만 의존하는 것이 국가 안보에 얼마나 위험한지를 일깨우면서 탈동조화를 가속화시켰고, 이는 그동안 중국의 세계화를 악용한 경제 안보 무기와 더불어 세계화 시대의 종언을 더욱 재촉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탈냉전 질서가 허물어지고 혼돈의 장이 전개되는 가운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다시 한번 세계 질서를 격랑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이라는 푸틴의 무모한 모험주와 시진핑의 러시아 옹호는 붕괴되었던 미국과 유럽 국가 간의 동맹을 부활시키면서 힘을 잃어가던 자유민주주의를 귀환시키고 있으며 쇠퇴해가는 세계화를 새로운 모습으로 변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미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치루어진 중간선거에서 포퓰리즘이 쇠퇴하고 자유민주주의가 회귀하면서 트럼프가 사라지고 있으며 특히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미국의 지원은 자선이 아니라 국제 안보와 민주주의를 위한 투자이다. 우리는 당당히 맞섰으며 우리는 싸울 것이고 우크라이나, 미국, 자유세계 전체가 뭉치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것이다 라는 내용의 미의회 연설에 대해 우크라이나에 대한 백지수표 지원을 강력 반대해왔던 매카시 하원 공화당 원내총무를 포함 민주공화 양당 거의 모든 의원이 환호하며 기립박수를 보냄으로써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이 차 대전 당시 미국의 참전을 이끌어낸 처칠 영국 수상의 미의회 연설을 연상시키면서 세계는 아직도 민주주의 병기창으로서 미국의 지도력을 필요로 하고 있으며 여전히 자유주의 동맹의 강함을 일깨워주었습니다. 또한 지난 일월 삼일 발표된 랜드 연구소 월스트리트저널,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 레이건 대통령 기념재단 등의 각종 여론조사 결과를 연구한 결과 우크라이나전이 단순한 국경 분쟁이나 정치적 충성 문제가 아닌 유럽과 세계 안보, 나아가 미국의 전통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생존 그 자체가 걸린 문제라는 점을 보통 미국인들이 깨달으면서 전쟁에 대한 피로감이 예상 밖으로 적어지고 있다는 점이 밝혀지면서 자유민주주의와 미국이 쇠락하고 있다는 세간의 평가를 딛고 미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서방의 민주주의 동맹이 다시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미국과 자유주의 서방 세계는 쇠락하고 있으며 시간과 형세는 우리 편이다라고 호언장담한 시진핑의 중국과 도덕적 그리고 역사적 진리는 우리 편이라고 선언한 푸틴의 러시아는 오히려 갈수록 위기에 몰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가 주도의 사회주의 정책과 삼엄한 권위주의 통치로 중국을 이끌어온 시진핑은 작년 시월 이십 차 당대회에서 국가주석 삼 연임을 확정지으며 장기 집권의 토대를 굳힌 듯 했으나 지속적인 제로 코로나 정책에 지친 중국 민중들의 백지 시위로 사전 대책 없이 위드 코로나로 돌아서면서 코로나 확진자의 폭증을 불러와 그동안 쌓여온 사회주의 체제의 구조적 모순에 따른 적폐와 미국과 경제전쟁으로 쇠락하고 있는 경제 몰락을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는 데다 국민들의 시진핑 체제에 대한 불신도 임계점을 향해 치닫고 있어 점점 나락으로 추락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군다나 위드 코로나로 인한 중국의 재개방으로 세계 각국이 중국인의 출입국을 엄격 제한하는 등 중국의 국제적 고립도 심화되고 있어 시진핑 체제 앞날의 불확실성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푸틴 또한 러시아 몰락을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푸틴은 십 일 내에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수 있다는 판단하에 우크라이나를 전격 침공했으나 우크라이나의 결사항전과 미국이 주도하는 서방의 단합된 제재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으로 주요 전투에서 연이어 패배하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것은 전쟁 결정과 수행 과정에서 푸틴을 둘러싼 러시아 지도부 정세 판단 능력 부재와 무능, 군의 훈련 실태와 지휘명령 체계 등의 부실함이 여실히 드러나는 등 푸틴의 권위주의 체제가 겉보기와는 달리 매우 허약하다는 것이 드러나는 점입니다.
또한 예비군 동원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반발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최대 규모 전쟁 반대의 반정부 시위가 발생하고 서방의 제재로 경제가 갈수록 악화되는 데다 이상기후로 겨울 날씨마저 예년보다 온난해져 천연가스 등 에너지 공급 제한을 통해 서방에 대해 겨울을 무기화하려는 푸틴의 계산도 엇갈리고 마는 등 하늘도 푸틴을 외면하고 있어 러시아는 강대국이 아닌 새로운 유라시아 병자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이 자유민주주의가 귀환하고 권위주의 위세가 한풀 꺾이고 있으나 자유민주주의 진영 내에서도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지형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 아태지역 패권 추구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미국 주도 인도태평양 동맹과 유럽동맹 구축이 추진됨에 따라 일본과 독일의 재무장과 역할 확대가 중시되면서 이 차 대전 전범 국가들이 새로이 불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시다 일본 총리는 작년 십이월 십육일 지금 일본은 역사의 전환기에 서 있다면서 중국을 지금까지 없었던 최대 전략적 도전으로 규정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방위비를 이 차 대전 종전 이후 최대 규모인 지디피의 이 퍼센트로 증액하고 적에 대한 반격 능력을 보유하는 등의 내용이 담긴 외교안보 기본지침인 국가안전보장전략과 자위대 역할과 방위력 건설 방향이 담긴 국가방위전략, 구체적인 방위장비 조달 방침 등을 정리한 방위력 정비계획 등 삼 대 안보 문서를 개정함으로써 안보정책의 대전환을 단행하였습니다. 독일 또한 슐츠 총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삼 일 후인 작년 이월 이십칠일 시대의 전환이라는 제목의 의회연설에서 우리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국가안보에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고 선언하고 그동안 미국의 국방비 증액 요구를 완강히 거부해왔던 태도에서 돌변, 국방비 증액을 올해부터 지디피 이 퍼센트로 증액하고 백억 유로 규모 특별방위기금 조성 계획을 발표함으로써 본격적인 재무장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러한 일본과 독일의 정책 전환에 대해 커트 캠벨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 설리번 백악관 안보보좌관 등이 국제사회에서의 긍정적 역할 확대로 규정하면서 담대하고 역사적인 조치라고 평가하면서 적극 환영하였습니다. 이러한 미국 태도는 유럽과 인도태평양 지역 두 곳에서 중국과 러시아라는 두 개의 적대국과의 경쟁에서 오는 부담을 경감할 수 있다는 미국 입장을 나타낸 것으로 이제 자유민주주의 진영도 과거처럼 미국이 일방적으로 주도하는 팍스 아메리카나 시대가 끝나고 다극적 체제로 전환하고 있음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한편 경제면에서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미국과 서방의 단합된 러시아 제재를 통해 그동안 미중 간 무역전쟁과 코로나 팬데믹으로 진행되어 온 탈동조화와 공급망 재편을 더욱 가속화시키면서 탈냉전 이후 진영을 아우르는 세계화 시대가 끝나고 민주주의 진영의 독자적인 배타적 공급망 구축과 첨단 기술 협력 강화를 통한 진영 내 세계화라는 새로운 모습의 세계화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즉 세계화로 경제와 안보를 분리할 수 있는 지정학 시대가 종언을 고하고 경제와 안보가 연계되는 지정학과 함께 첨단 기술이 패권 경쟁의 승패 결정력으로 떠오르면서 지정학이 국제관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국제 환경의 변화 속에서 사우디, 인도, 브라질 등 제삼국들은 어느 한 진영과 경제적 유대의 위험성을 깨달으면서 국익에 따른 선별적 유대 또는 독자적인 연합 구축 시도를 모색하는 등 각자 도전의 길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세계는 바이든 미 대통령이 작년 시월 십이일 이천이십이 국가안보 전략서를 통해 공식 선언한 것처럼 탈냉전 시대가 완전히 끝나고 새로운 시대를 찾아가는 세계사의 중대한 변곡점에 서 있으며 슐츠 독일 총리가 포렌 어페어즈 올해 일월에 기고한 논문 세계적 시대 전환에서 진단한 것처럼 새로운 질서를 찾아가는 세계사의 대전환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류가 찾아가는 새로운 세계 질서는 어떤 모습을 띠게 될지가 궁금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즉 권위주의 질서는 강력한 중앙집권체를 통한 일사불란한 지휘통제로 자원동원의 일시적인 효율성을 띠고 있으나 지도자의 다양성 수용 거부와 절대성이라는 구조적 요인이 체제 위기와 붕괴를 초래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는 반면 자유민주주의 질서는 작동 과정에서 혼란과 자원 낭비 등 온갖 결점을 지니고 있으나 상호 소통과 존중을 통해 잘못을 고쳐나가는 자정력과 복원력이라는 장점을 지니고 있음을 역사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 교훈은 현재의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의 상황에서 또다시 점점 드러나고 있으며 한 줄기 빛을 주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 일월 칠일 트럼프 추종자들의 방해로 열다섯 번의 투표 끝에 겨우 당선된 미 하원의장 선거 혼란상에서 보듯이 여전히 남아있는 증오심과 광적인 편향성으로 가득 찬 극단주의와 편가르기식 포퓰리즘이 정상적인 민주작동을 가로막고 있는 한 아직도 갈 길은 멀다고 할 것입니다. 이제 역사의 변곡점에서 시대를 돌아볼 때 현재 세계는 탈냉전 시대를 지나 이십일 세기 새로운 시대를 향한 여정의 소용돌이에 있으며 우리에게 이에 대한 준비를 하라고 우리를 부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역사의 소용돌이에서 시대를 바라볼 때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히틀러와의 대결을 앞두고 향한 처칠의 그 유명한 국민연설, 우리 생애의 최고 순간인 세계가 향후 지향해야 할 새로운 질서에 대해 큰 울림을 준다고 할 것입니다. 처칠은 그 연설에서 만약 우리가 히틀러를 이겨낸다면 전 유럽은 해방될 것이며 세계는 넓고 햇빛이 비치는 밝은 세상으로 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다면 세계는 사악하고 기나긴 새로운 암흑시대의 심연으로 빠져들 것입니다. 라고 국민들에게 연설하였습니다. 오늘은 현재 세계가 국제정세가 소용돌이치면서 역사의 대전환기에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국제정세의 흐름에 올바른 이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뜨거운 합리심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